우리 하나님께 영광 박수 돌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음성을 듣길 원합니다. 하나님 영광을 보길 원합니다. 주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 주옵시며 우리의 귀를 열어 주시어서 하나님 우리의 곁에 계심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성령으로 기록된 성경 말씀 성령으로 깨닫게 주옵시고 종을 붙들어 주시어서 성령의 도구로 하나님께서 마음껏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감사함을 드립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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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시험에서의 승리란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 털이 많은 숫사자는 불을 두려워하고 불을 싫어합니다. 근데 그 숫사자가 어릴 때부터 자신을 조련해왔던 그 조련사, 주인하고 관계가 되어지면, 주인을 믿게 되어지면 주인의 사인에 의해서 불, 링을 통과합니다. 그토록 불을 싫어하는 사자지만 그 털 많은 숫사자가 어릴 때부터 자신을 길러왔던 그 주인을 향한 신뢰, 그 주인은 나를 지켜주는 주인이야. 그 조련사는 나에게 항상 좋은 것을 주는 사람이야. 나를 절대 해치지 않아. 나에게 결코 나를 어렵게 하지 않아. 사자도 주인에 대한 이런 신뢰감이 형성되지면요, 그 링, 불타는 링 밖에서 건너편에서 조련사가 사인을 보내면은 그 불량에서 뛰어 통과합니다. 여러분들, 신뢰관계는 세월이 지나면서 쌓이는 겁니다. 경험에 의해서 쌓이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낸 이후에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그들에게 만나를 먹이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생각할 때, 아, 단번에 빨리 가나안으로 휙 가서 그 땅을 찾으면 좋을 텐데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약속의 땅을 가기 전에 그들에게 사십 년의 준비 시간이 필요했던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과의 신뢰관계가 형성되지 않고 가나안에 들어가면 그 땅을 주어도 그들은 그 땅에서 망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충분한 사십 년 동안에 매일같이 내리는 만나를 통해서 그들은, 그들은 아침에 먹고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점심 지나면은, 아, 내일은 안 내리면 어떡하나? 우리 애들과 어떻게 사나? 뭐 하는 것도 없고 쌓아놓은 것도 없고 내가 그동안에 벌어놓은 것도 없는데 어떻게 살아? 그들은 걱정하면서 잠에 듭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되면 아침에 또 수북히 만나가 쌓여 있어요. 그렇지, 하나님은 어김없는 우리 하나님이셔. 그걸 먹습니다. 이제 그들이 하루를 지나면 저녁 시간이 되어지면 내일 또 내리지 않으면 어떡하나? 그런 걱정의 시간을 하나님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그들에게 나는 신실한 하나님이다. 내가 너희들을 결코 너희들을 주리지 않게 할 것이다. 그들이 염려하고 그들이 걱정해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염려와 걱정을 하나님께 다 맡기도록 하십니다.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은 신실하게 그들에게 먹을 것을 내려주세요. 충분한 신뢰관계가 형성되십니다. 그런 이후에 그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요.
요단강을 무엇으로 건넙니까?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여리고를 어떻게 무너뜨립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하나님과 신실한 관계, 그 신뢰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통하여 요단강도 건너게 하시고 여리고도 무너뜨려 주시고 그리고 가나안 부족과 전쟁케 하십니다. 그들을 싸우는데 그들에게 무기로 싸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 신뢰, 단단한 그 관계로 하나님은 그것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주십니다. 여러분들, 세월이 지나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견고하게 세워지길 축복합니다. 경험되어지는 겁니다. 세월이 지나면서 점점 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견고하게 세워지는 거예요. 주변의 상황은 요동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불 속으로 세 사람이 들어가요. 이 세 명의 다니엘 세 친구가 들어가는데 불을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이들이 지금 불 속으로 좀 들어갑니다. 왕이 그들에게 기회를 주어요. 너희가 내가 만든 금신상에 절을 하라. 그럼 내가 너희들의 살 길을 주겠다. 여러분, 금신상이 만들어진 이유가 있습니다. 왕이 어느 날 꿈을 꿉니다. 느부갓네살이 어느 날 꿈을 꾸고 나서 그 꿈에 대해서 궁금한 거예요. 당시에 영적인 사람들이라는 사람들을 불러 모아요. 박수, 술객, 점쟁이, 뭐 이런 사람들을 불러 모읍니다. 너희들이 내가 주는 녹을 먹고 사는 그런 영역, 영험하다고 하는 사람들 아니냐. 자, 내가 꾼 꿈을 맞춰보아라. 아무도 왕의 꾼 꿈을 맞추지 못합니다. 박수들, 술객들, 점쟁이들, 술사들 모두 왕의 꿈을 맞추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내가 꾼 꿈은요, 내 옆에 함께 자고 있는 아내도 못 맞춥니다. 이 꿈은 나밖에 모릅니다. 누구도 이 꿈을 알 수가 없어요. 내가 밤에 꿈속에서 누굴 만나고 왔는지 알까요, 모를까요? 여러분들, 모릅니다. 내 꿈은 나밖에 모르는 거예요. 내가 꿈속에서 무슨 행동을 하고 왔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 꿈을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 그런데 지금 느부갓네살 왕이 그 꿈을 맞춰보라. 너희들이 그토록 뭐 영험하고 영역이 있고 뭐 신통력이 있다는 사람들이 맞춰보아라. 그리고 그 꿈을 해석해보아라. 꿈도 안 알려주면서 해석을 하라고 하니, 그리고 만일 이것을 맞추지 못하면 너희들이 지금까지 날 속인 것으로 알고 모두를 다 죽이겠다. 여러분들, 이 왕의 명령을 통해서 지금 그들은요, 자신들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해서 왕의 꿈을 알아내려 했지만 그들이 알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그 안에 왕궁에서 이스라엘이 바빌론에서 무너지면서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 중에서 다니엘과 그 세 친구가 있었어요. 다니엘은 왕궁에 들어가서 그 세 친구와 함께 왕궁의 특별교육을 받고 있던 인지였습니다. 다니엘은 그 소식을 듣고 나서 자기가 꿈을 해석할 수 있다라고 왕 앞에 나갑니다. 그리고 왕에게 말합니다. 왕이시여, 왕이 본 것은 커다란 금 신상입니다.
왕이 다니엘의 그 말을 듣고 깜짝 놀랍니다. 왕이 한 큰 신상을 보셨나이다. 봤지. 내가 봤지. 그 금신상이 크고 광채가 매우 찬란하고 그 모양이 심히 두려우니 그 우상의 머리는 순금이었습니다. 맞아, 순금이었지. 가슴과 두 팔은 은이었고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고 종아리는 쇠, 발은 쇠와 진흙이 섞여서 있는 모양이었습니다. 왕이 말합니다. 맞다. 내가 꿈에서 본 그 신상이 바로 네가 말한 그 신상이야. 그 뜻이 무엇이냐? 왕이시여, 앞으로 있을 열방의 세계, 역사에 주신 하나님께서 펼쳐보실 세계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있을 제국의 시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다니엘이 한 그 해석은요, 금신상은 머리는 바벨론을 의미하고, 그리고 두 양쪽에 있는 그 은들은 바로 메디아 바사를 의미하고, 가슴에 있는 넉, 그 배와 넉다리에 있는 놋은 헬라를 의미하고, 그리고 그 철은 훗날 있을 로마를 의미하고, 발가락이 나눠져서 진흙과 철이 섞이지 않았어요? 그것은 로마 시대 이후에 열국이 나눠질 것이다. 앞으로 있을 세계 역사를 보여준 것이에요, 그 왕을 통해서. 근데 느부갓네살 왕 해석은 다니엘이 정확하게 했어요. 그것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있을 나라들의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꿈을 해석은 분명하였지만 왕이 그 꿈을 듣고 나서 자기 마음대로 받아들입니다. 원래 사람은요, 자기가 듣고 싶은 걸 듣습니다. 때로는 상대편이 말할 때 자신이 그 사람이 말하지 않아도 내가 듣고 싶은 것을 내 마음이 만들어서 듣는 경우도 있다니까요. 상대편 그런 말 한 적이 없거든요. 근데 그 사람은 그 말을 들으면서 자기의 마음으로 생각해서 만들어서 그 말을 들어버린 거예요. 상대편이 당황하죠. 나 그런 말 한 적이 없는데. 사람은 내가 듣고 싶은 대로 듣고 듣고 싶은 말만 들을 수 있다라는 것이요. 느부갓네살 왕 신상에 대해서 말하였더니 앞으로 있을 열국의 세계에 대해서 말씀한 것이건만 그는 금신상을 만들게 만들어요. 신상을 만들어버립니다. 두라 평지에 거대한 신상을 만들고, 그리고 모든 악기를 동원해서 신상 낙성식을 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신상 앞에 모두가 엎드려 경배하라. 엎드려 절하고 경배하라. 그렇지 않은 자는 풀무불에 집어넣겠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여기에 걸려요. 그들은 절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아, 절 한 번만 하면 되는데 왜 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는데, 여러분들 왜 절하지 않은 줄 아십니까? 절하지 않는 것은요, 그 존재를 인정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절한다는 것은요, 그 존재를 인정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절하지 않은 것은 그 존재를 인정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경배의 대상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오직 우리가 섬길 대상은 유일하신 하나님 그 한 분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과 다니엘의 친구는 절하지 않은 거예요.
어, 절 한번 하면 어때요? 인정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경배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섬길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들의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근데 사단은 말하지요. 심하지. 그냥 절 한번 해. 왜 어려움을 당해? 절 한번 해. 너무 심하게 하면 돼. 너무 유별나게 하면 안 돼. 너무 그렇게 하면 안 돼. 사단은 계속 우리에게 공격을 하죠. 속아요. 그래서 거기서 다니엘과 세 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사단이 너 그럼 죽어. 그럼 네 인생 끝나는 거야. 네가 살고 봐야지. 네가 잘 되고 봐야지. 네 것이 먼저 있어야지. 절 한번 해 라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흔들리지 않아요. 왕이 말합니다. 그들을 불러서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다시 낙성식을 하겠다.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했다가 나팔과 파리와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새양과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약 금상 앞에 절하면 오케이, 좋아, 내가 그냥 넘어가 줄 거야. 그러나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십오 절 말씀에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불 가운데 던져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 건져내시니 누가 있겠느냐. 하나님에 대한 정면 도전합니다. 능히 능히 누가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가 있겠느냐. 여러분들, 왕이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 정면으로 도전하는 거예요. 어떤 신도 너희들을 건져낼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 도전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이와 대답합니다. 십육 절 말씀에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이건 다투갈 필요가 없어요. 우리 이미 뜻을 정했습니다. 우리 이미 뜻을 정했습니다. 풀불에 들어가기로. 어, 그 불에 들어가는 게 얼마나 무섭습니까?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나는 죽으면 절대 화장하지 말라고. 뜨거워서 나는 괴롭 무섭다고. 거기 넣지 말라고. 나를 화장하지 말라고. 여러분, 죽어서도 뜨겁다는 걸 생각할 정도인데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 살아서 산 상태로 그 뜨거운 풀무불, 왕이 화가 나서요 일곱 배나 더 뜨겁게 버려요. 풀무불을 막 다른 때보다도 쇠를 끓이는 그러한 풀무불 아닙니까? 쇠를 녹이는 그 불 속으로 들어가는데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불 앞에서 지금 왕이 말합니다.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다시 낙성식을 한번 더 할 테니까. 왕이 자비로운 거 아니겠어요? 내가 너희를 특별히 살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놓을 테니까, 낙성식 할 테니까 그냥 못 이긴 차 절 한번 해. 내가 다니엘 봤어. 내가 너희들 용서해주고 받아줄게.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들이 말합니다. 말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왕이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의 하나님이 계시다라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다. 불 가운데서도 건져내시고 왕의 손에서 건져내시겠나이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관계가 충분히 되어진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풀무불 가운데서 지킬 수 있은 분, 이 왕이 아무리 강해도 하나님은 이 왕의 손에서 나를 건질 수 있으신 분. 왕을 향한 신뢰관계가, 하나님을 향한 신뢰관계가 다니엘 세 친구는 견고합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요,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여러분들, 이들은 두 가지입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붙잡았어요. 그리고 그들은 또 하나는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아니하셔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비록 몸을 태우는 풀불을 들어갈지라도 우리 영혼을 태우는 지옥불은 들어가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여러분들, 지금의 불은 지옥불보다 더 강하지 않습니다. 풀불이 아무리 뜨거워도, 그러니까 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잡고 들어갔던 군인들이 다가갈 때 그 군인들이 타버려요. 얼마나 불이 뜨거운지. 근데 이들은 멀쩡하지 않습니까? 그 불이 얼마나 뜨거웠는지요. 그러나 그렇게 뜨거운 불일지라도 지옥불보다는 강하지 않습니다. 이 풀불은 육체는 태우지만, 그래 육체를 태우면 끝나요. 그러나 지옥의 불은 영혼을 태우고 영원한 고통 속에 끊임없이 타는 불입니다. 이 둘 불 중에 어느 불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몸만 태우는 불이 풀무불이요. 그러나 지옥의 불은요, 우리 영혼까지 태웁니다. 이거는 태우면 끝이요. 이쪽 지옥불은 끊이지 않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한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정말 두려워할 대상이 누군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고 박영문 장로님. 이 장로님 조폭 출신이에요. 이분은 감옥에 갔다 보니까 부인이 도망갔어요. 처갓집에서 부인을 잘됐다. 너 그 박서방 들어갔을 때 빨리 도망가라. 그래서 그렇게 해서 나와보니까 부인이 도망갔어요. 박영문 장로님 처갓집 식구를 모조리 죽이겠다고 칼을 갈고 칼을 들고 이제 출국한 이후에 처갓집의 문에 서 있습니다. 오늘 다 처갓집들 모이는 날이지. 모이면 모조리 죽여야겠다. 이러고서 칼을 차고 앞에 있었어요. 그 담배를 한 대 딱 불을 붙입니다. 그날 밤 담배를 붙이는 순간에 갑자기 환한 빛이 비춰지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그 빛으로 빨려 들어가 버립니다. 신비한 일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빨려 들어간 그 가운데서 그가 지옥을 보게 됩니다. 돌아가신 아버지, 큰아버지, 그리고 친구, 그리고 뭐 어떻게 교회 다닌다고 했던 그 사람까지 본 거예요, 그가요. 그가 그것을 보고 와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본 것을 전하거라.
왜 제게 이런 것을 보여주십니까? 너 같은 사람이 봐야지. 네가 가서 천하의 사람들이 믿지 않겠느냐? 내가 너를 두고 보겠다. 가서 전하거라. 이분이 그날 밤 처갓집에, 모조리 처갓집에 사람들을 죽이려고 했던 그 박영문 장로가 바뀌어버려요. 그냥 그 순간적인 환상을 보고. 여러분 그거 한번 유튜브로 들어가 보십시오. 간증을, 박영문 장로의 간증을. 그날 이후에 그분의 인생이 바뀌어요. 예수님을 그렇게 싫어했던 사람인데 형은 아버지가 형은 아버지가 그렇게 예수 믿는다고 해서 그 형이 그렇게 신앙이 좋은 분이 보니까 그렇게 너 족보에 판다, 칼을 들이대고 형한테 너 예수 믿으면 너 죽고 나 죽자라고. 근데 그 형은 그러는 거예요. 아버지, 난 죽어도 예수 믿어야 됩니다. 난 아닙니다. 아버지 말 못 따릅니다. 그랬더니 형, 그때 그 박영문 장로가 생각할 때 저 예수 믿는 바보 같아. 저렇게 참 뭔가 미쳤어. 그랬던 사람인데 그거 찾아가 형을요. 찾아가서 형을 부둥켜 안고 웁니다. 형, 나 지옥을 봤어요. 내가 지옥을 봤어요. 형이 말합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구나. 그리고 그분은 살아계신 동안에 많은 교회를 다니면서 간증을 합니다. 자신이 보고 온 지옥에 대하여, 꺼지 않는 불에 대하여, 그 안에 자신이 알고 있는 교회의 성도가 들어가는 것을 또 그가 말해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함께 예배드리다가요, 함께 예배드리다가 언제가 우리가 하나, 우리가 때가 되지면 다 우리도 생명의 불이 다 꺼지고 언제가 세상을 떠날 터인데, 여러분들 우리가 그곳 천국에서 다 만나야 되는데 우리가 만일에 누군가 지옥에 있다라면은 그에 대한 책임은 저한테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영혼을 바르게 인도하지 못한 저한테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니엘과 세 친구는요, 어느 불을 선택할 것인가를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불불은 뜨겁습니다. 몸을 태웁니다. 그러나 영원한 불은 아니에요. 그들이 영혼까지 태우지 못합니다. 실존이에요. 죽음도 실존이고 영혼의 세계도 실존이고 천국과 지옥도 실존입니다. 왜 교회가 있는 줄 아십니까? 왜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인 줄 아십니까? 한 가지입니다. 다른 것 없어요. 이 땅에서 건강하게 살고 우리가 또 평안하게 살고 화목하게 살고 잘 사는 것, 이거 목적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목적이 영원한 죽음을 맞이할 때, 영원한 세계에 들어갈 때 천국 가기 위하여. 할렐루야.
천국에서 볼 수 있길 축복합니다. 이 땅의 어려움과 고통은요, 일정한 때가 지나면 다 끝납니다. 힘들어도 영원하지 않아요. 천국은 끊임없는 절망감과 고통감 있는 곳이, 지옥은 끊임없는 절망과 고통이 있는 지옥이에요. 지옥은 희망이 안 보여요. 오늘 힘들어도 내일은 희망이 있어야 되는데 희망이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지옥입니다. 오늘 아파도 내일은 괜찮아야 되는데 끝이 안 보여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들이 지금 이 불 속을 들어가요. 그니 그리 아니할지라도 왕이요, 우리 왕들의 신을 섬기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영혼을 책임질 하나님을 선택하며 그 불을 들어갑니다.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그 불에 세 사람이 들어갔는데 그 불이 얼마나 뜨거웠는지 붙잡고 사람도 다 타서 다 타서 그들이 재가 됐는데 이 세 사람은 타지 않고 들어갑니다. 주변의 환경이 아무리 어둡고 힘들어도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는 사람들은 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타지 않아요. 환경이 뜨거워서 주변 사람들은 다 어렵다, 어렵다 힘들다 말하는데 못 살겠다, 힘들다, 어떻게 사느냐. 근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살아요. 그들은 변함없이 살아남습니다. 그들은 그 어려움의 시간들을 견뎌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주세요. 이 세 사람들, 붙잡았던 사람들은 타버리는데 그들은 말짱해요. 그리고 그들은 풀불 안에 들어갑니다. 왕이 놀랍니다. 세 사람을 집어넣는데 그 안에 네 명이 있는 거예요. 왕이 말합니다. 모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이십사 절 말씀에 그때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 급히 말하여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옳소이다 하더라. 근데 왕이 또 말합니다. 보라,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 다니는데 그들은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구나. 그들의 넷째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구나. 신들의 아들, 여러분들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한 분이 지금 계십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신들의 아들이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는 신약에 나오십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오늘 여기에 등장하세요. 불 속에서 지금 주님께서 지금 그들과 함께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주님은 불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하세요. 주님은 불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 그들과 지금 함께 지금 그 불 속에 거닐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여러분 어떠한 가운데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십니다. 불 속이라 주님 우리와 함께하고 계세요. 그곳에 누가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 불 속에 누가 그 영혼을 책임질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그 안에 함께하고 계세요. 사단은 그들을 속삭였을 것입니다. 그 안에 들어오기 전까지. 하나님은 다 이해하시오. 그렇게 죽으면 너무 허무하잖아. 네가 살고 봐야 돼. 네가 잘 되고 봐야 돼. 무조건 잊고 봐야 돼. 적당히 해. 피곤하지 쉬어.
여기까지면 됐어. 할 만큼 했어. 사단은 이들을 얼마나 속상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그들은 왕이시요. 우리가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그들은 뜻을 정하였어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 시간 하나님께 뜻을 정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선택하겠습니다. 내가 어떤 걸 하나님을 내가 선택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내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뜻을 굳히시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불 속에 들어가도 하나님이 거기서 함께 하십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이들은요. 이들은 불 속에 들어간 이후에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불 같은 시험을 받고 우리가 이겨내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불시험을 통과하면 우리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우리의 가족들이, 우리의 친구들이 바라봅니다. 저 사람이 그 불같은 시험을 통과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거예요. 왕이 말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지극히 느부갓네살 맹렬히 타는 풀불 아귀 가까이 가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그 느부갓네살 왕이 말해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여러분들, 이 왕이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우리가 불같은 시험을 이기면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겨야 됩니다. 불시험은 우리가 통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시험이 우리를 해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앞에 지금 당하고 있는 시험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그 시험을 우리에게 능히 이기게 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고 믿음으로 우리가 그 불 속에 들어가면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시험을 우리에게 넉넉히 통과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믿음은요, 들음에서 납니다. 믿음은 무엇을 보냐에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이 무엇을 듣고 무엇을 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무엇을 보고 듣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영혼의 상태가 바뀐다라는 것이요. 우리는 수많은 이미지가 우리 생각 속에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예배 가운데 있으면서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어떤 이미지가 지나가고 있습니까? 어떤 생각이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지나가고 있습니까? 어떤 그림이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까? 이요한 화백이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이 화백 이요한 씨는 예수님의 사역 전체를 이분이 그림으로 그렸어요. 예수님의 사역 전체를 그림으로 그렸어요. 여러분, 이분은요, 자신 마치 성경에 들어가서 예수님이 거니시는 것을 보는 것처럼 예수님의 그 얼굴 표정, 눈빛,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런 사람들, 그리고 그를 만났던 여인들, 그 상황들을 성경의 그 부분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제가 그분의 그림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이분은 그 시대로 가보지 않았으면 그릴 수 없는 그림이겠구나. 이분이 어떻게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을까? 이분은 그 시대로 그분이 갔다 가서 보고 오지 않으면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겠는가?
여러분들, 그분의 머릿속에 하나님 말씀을 읽었더니 하나님께서 그분에게 그 성경 속으로 들어오게 하셨고 성경 안에서 그는 예수님을 본 것입니다. 예수님이 함께하는 사람들을 본 것이에요. 그리고 그는 그 주변에 본 것입니다. 그의 머릿속에 성경의 이미지가 그려지기 시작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사람은 그 머릿속에 수많은 그림을 그립니다. 이들이 만일에 불을 앞에 보고서 지글지글 타는 그러한 자신들의 육체를 생각하고 그 불 속에서 고통당하는 자신의 모습을 생각하고 그 고통과 두려움을 생각했다라면 그들은 못 들어갑니다. 거기에 못 들어가요. 아마 불 근처에 가다 왕이시여, 야 우리가 한번 해본 것이지요. 절하지요. 우리가 뭐 절하는 게 어렵습니까? 절하겠습니다. 살려주십시오. 절하겠습니다. 돌아섰을 것이요. 그러나 그들의 생각 이미지에 어떤 게 들어왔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은 불 속에도 함께 하실 것이고 내가 불 가운데 죽을지라도 내 영혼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이 믿음, 하나님은 저 느부갓네살보다 더 크신 분이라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들은 두렵지 않았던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을 바라보았더니 불도 무섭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들이 집중하였더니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이 사라져버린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믿음은 상황에 대한 해석에 있습니다. 해석이 잘 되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더욱 신뢰할 수 있습니다. 이 불시험을 통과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리라. 내가 이 불시험을 통과해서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 나타내리라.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 건져내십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 불시험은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낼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의 믿음은 불시험을 통과하면서 성장합니다. 영적인 경험이 우리에게 오늘날 필요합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에는 사실 이전에 작은 경험이 있었어요. 어떤 경험입니까? 그들이 처음에 포로 생활을, 포로로 왕궁에 끌려왔을 때, 왕의 진미가 나왔을 때 그들은 왕의 진미를 거절하였습니다. 그리고 왕의 좋은 음식들을 다 거절하고 포도주를 거절하고 그들은 채소를 먹겠다 말합니다. 그리고 열흘 후에 시험해 보십시오. 우리의 섬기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우리를 하시는가 시험해 보십시오. 왕의 진미를 먹은 사람들과 채소만 먹은 우리와 비교해 보시고 만약 우리 얼굴이 좋게 하거나 더 망가져 있다면 우리가 당신들의 뜻대로 따르리이다. 그리고 이들은 열흘 동안 하나님을 향하여서 믿음으로 그들은 채식을 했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열흘 뒤에 보니까 그들의 얼굴이 더욱 빛나더라, 더욱 윤택하더라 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들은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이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았던 그 소년, 어린 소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주시고 모든 학문을 깨닫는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은혜를 주셨어요. 그들에게 지금 당장 주어지는 뭔가 손에 쥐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내적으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데 지혜와 모든 서책을 깨닫는 능력을 주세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되 이제 우리의 내면에도 은혜 주시길 축복합니다. 지혜와 지식의 은사, 분별력의 은사, 믿음의 은사. 사랑하는 이 작은 이, 이 경험들이 이들이 지금 풀불시험도 이기게 하시는 용기가 생긴 것이에요. 믿음은 겨자씨와 같습니다. 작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 겨자씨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이 작은 씨앗이 성장하게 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예배 시간에 여러분들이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의 겨자씨가 떨어져, 그 겨자씨가 떨어져 여러분들 안에서 그 씨가 자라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풀무불과 지옥의 불, 하나님 이 양쪽을 선택할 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이 함께 하신 풀무불로 향하여 그들이 다가갔습니다. 육체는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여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불을 선택하며 들어갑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땅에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불같은 시험도 이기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옵시며, 불시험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드러내게 주시옵시며, 불시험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건지시는 주의 능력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물 가운데 지날 때에도 찬양합니다.